안녕하세요. 캐슬듀얼 몬스터 클랜 헬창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전투는 집정관 오픈포트입니다. 저는 보통 이 연패 포트를 타고 있는데요. 보통 이 연패를 함으로써 마나 육과 차원문 사의 피해량의 이점을 갖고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 삼 라운드 시작입니다. 삼 라운드부터는 상대방은 얻지 못하게 집정관 소환에 집중을 해봅니다. 아, 어쩌다 보니 저도 뽑지를 못했네요. 이렇게 되면 마나를 더 많이 사용하게 되어 삼 라운드는 무조건 이기는 구도가 나옵니다. 안타깝게도 이렇게 되면 정말 큰일입니다. 삼 라운드 안에 뽑지 못하면 보통 상대방도 뽑을 기회를 주게 되거든요. 그래도 신이 도운 걸까요? 저희는 집정관 소환에 성공을 하게 되었지만 어, 상대는 유닛을 팔아봤지만 집정관 소환에 실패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되면 저희는 일단 큰 이점을 갖고 가게 됐습니다. 저는 보통 집정관 전투 때는 오픈포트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발키리와 저글러 때는 거의 반드시 사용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대천사한테는 미안하지만 대천사는 굳이 뽑을 필요성을 못 느끼고 있습니다. 이제 덱은 어느 정도 완성됐고 딜러 배치에 대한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 올릴 테니 잠깐 전투 영상 보시죠. 벌써 마지막 전투입니다. 원래라면 슈퍼머지가 아니라면 나무 수염을 팔고 프로스트 나이트를 뽑을 생각을 할 텐데요. 그런데 프로스트 나이트가 네 마리나 나올 것 같지는 않아 발키리의 스킬을 업그레이드하는 것으로 하여 오늘 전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전투에는 매칭 구도에 대한 이야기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